네, 안녕하세요. 미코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이 미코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어제 높은 상승을 보여줬는데 오늘 어떻습니까? 자, 마이너스 육 점 오육 퍼센트에 대한 하락이 나와주면서 우리 주주님들 조금 마음이 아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이런 하락이 오-, 나왔던 만큼, 자, 지금에서야 빨리 수익을 더 거둘 수 있게 매도를 해야 되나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 그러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는 여기서 뭘 해야 돼요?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수익을 만들 기회예요. 자, 지금 이렇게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한다. 결국에 누구 좋으라는 꼴? 바로 지금 세력들 좋으라는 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절대적으로 매도가 아니라 이제 새롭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 단기적으로 자, 수익에 대한 퍼센터지가 당연히 달라질 거고요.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 뭐가 달라져요? 자, 수익이 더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장기적으로 자, 우리의 통제, 그 계좌 리스크까지 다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거 제가 다 분석해서 우리 세력들의 그런 마음까지 다 알아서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오늘 영상만큼은 정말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계속해서 지금 반도체 관련된 주가 오르고 있고, 삼성전자도 곧 십만 전자가 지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뭐예요? 삼성전자랑 지금 삼성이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이 반도체만 오르고 왜 다 다른 거 떨어지고 있냐라고 생각하는데, 최근 시장 AI 반도체 쏠림 현상이 너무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외국인 자금이 지금 어디야? 삼성이랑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만 집중되면서 그 외 중소형 반도체들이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같이 눌려있는 종목 중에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 미코 같은 경우가 바로 그런 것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지금 세라믹 히터, 정천척 등 이제 초정밀 공정 부품을 국산화한 기술 기업으로 에이치디, 에이치비엠 그리고 AI 칩 지금 공정 생산 확대될수록 지금 뭐예요? 결국 이 기업의 기술력 직접적으로 쓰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은 지금 어디예요? 계속해서 에스케이 아니면은 하이 삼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제 실적형 성장주도 지금 계속 이런 하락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하락의 본질 뭐예요? 결국 지금 악재가 아니라 시장 쏠림의 구조가 만들어낸 기술적 조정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흥미로운 거, 바로 미코가 단순한 반도체만 아니라 에너지 사업까지 본격적으로 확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수소 연료 전지 수전의 엘엔지 복합화력, 그리고 씨씨유에스 같은 그런 신성장 사업들 빠르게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있고, 그리고 이 부분 향후 AI 전력 인프라 수요의 증가와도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초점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지만 조금 더 넓히게 보면은 그들의 AI 반도체 공급망 안에서 지금 함께 성장하고 있는 기업, 바로 미코가 지금 우리들한테 지금 되게 중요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이번 조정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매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자, 이 수급 쏠림이 풀리는 순간 어디가 가장 큰 수혜를 받겠습니까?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이 지금 미코가 받을 거고 그로 인해서 주가는 상승을 만들어낼 거다. 이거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 지금 뭐예요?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그럼 매도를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럼 뭐가 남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지금 이럴 때 하락이 나올 때 가장 먼저 이런 지금 이런 기회, 기회가 보이는 미코에 누가 들어가겠어요? 바로 이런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야말로 세력들이 지금 뭐 하겠어요? 절대 고점에서 사지 않고 항상 시장이 불안해하고 이런 악재가 쏟아지고 지금 개인들이 손절하고 있는 지금 바로 이 시점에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된 거 바로 이런 공포 심리에 흔들 거 전혀 아닙니다. 지금 그냥 잠시 쏠려 있을 뿐이에요. 가격이 그리고 눌리면 눌릴수록 우린 여기서 분할로 접근해서 세력들의 이런 매집 타이밍에 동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미코 성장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에요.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계속 이 쏠림만, 이 병목 구간만 해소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이후로 더 쉽게 뚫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지금 우리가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매일 뭐예요? 매일 수급량 보고요, 거래량 보고요, 알에스아이, 그리고 이평선, 그리고 매물대, 뉴스, 증권사 목표 이런 거 전부 다 제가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데이터 종합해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에 대한 최적화된 타점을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계속해서 이런 종목도 보시는 것처럼 뭐예요? 지금 N자형 패턴을 계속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미코도 똑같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지금 큰 수익을 늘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 저점과 고점 각 삼 퍼센트에 대한 수익이라고 생각했을 때 반복 내-, 매매를 통해 십오 퍼센트 아니면은 자 이십 퍼센트에 되는 그런, 그리고 투자자 대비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되는 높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 얼마 번다고요? 자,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까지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제가 방송에서 타점 신호 드리면은 조금 더 버티다가 물리거나 타임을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방송을 못 봤다, 시간이 없었다 그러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는 아예 제가 직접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자 타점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방송이 아니라 어떻게 여러분이 들고 있는 그 휴대폰으로 다이렉트 발송할 겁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면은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자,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번호로 자, 미코 그냥 단 두 글자 미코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인 거 확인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타점 제가 다 문자로 발송해 드릴 거예요. 자, 답장할 필요 따로 없습니다. 그냥 이거 제가 보내드리는 거 받고 타점대로 이동하시면 돼요. 자, 대신 이제 누락되신 분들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 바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수익 문자 정도는 괜찮지만은 자, 기프티콘 저는 절대로 필요 없어요. 사양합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수익 나시면 그걸로 저는 충분히 보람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만 해도 지금 계속해서 뭐예요? 지금 상승을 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들 같은 경우 바로 이 장 시작 전에 제가 단체 문자로 여기서 매수와 자, 매도에 대한 그런 타점들 제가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충분하게 타점 잡을 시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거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이 모든 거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거 뭐 이제 문자 보내는 거 못 믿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 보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굉장히 많은 거 종목 보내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이것들만 먼저 보내, 보여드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엔캠, 휴림로봇, 하이드로, 리튬 같은 거 보여드리는데, 엔캠 같은 경우 뭡니까? 자, 구월에 전기차 판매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이차전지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배터리 관련주들 수혜 입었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제가 엔캠 통해서 큰 수익 거두신 분들 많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최근에 로봇 관련주 특히 더 뜨고 있는데, 이번에 로봇 관련주 크게 올라가면서 전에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그래서 지금 큰 상승 수익 만들고 있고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을 만들었다라는 거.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도 팔월에 중국 리튬 광산 생산 중단과 함께 탄산 리튬 선물 가격 올랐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크게 주가가 올라갔었고, 그때 리튬 관련주인 지금 하이드로 리튬 제가 알려드려서 확실하게 많은 상승 보여줬고, 그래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죠. 자, 이처럼 지금 여러 종목 여러분들 이제 알려드리고 있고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정말 고, 고맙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만들었어요. 뭐냐? 혜택을요. 자, 지금 보시고 계시는 영상의 밑에 보시면은, 자, 링크 하단에 구독자 이벤트 참여 항목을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 눌러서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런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있어요. 자, 여기 들어오시면, 자, 구독자방 제가 무료로 입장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뭘 알려드리냐? 말씀드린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공부했던 거, 그리고 노하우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히 고-, 교육받고 공부해서 뭐예요? 확실히 주식 상승할 수 있는 기회 잡고 수익 얻어가시라는 겁니다. 자, 이런 거. 그리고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는 매수와 매도 타점 확실하게 수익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 중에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급등주 검색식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핵심 산업 대장주 제가 이런 것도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이거 매집한 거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두고 있습니다. 자, 이 물량 많아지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돌아가는 수익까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서비스 지금 원하시는 거 다 선택해 주셔서 이제 여러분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서비스 받으시려면 성함하고 연락처 적어 주셔야 되는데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저는 이거 절대로 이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는다라는 거 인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대신 여기 성함 말고 이제 닉네임 그런 거 적어 주셔도 됩니다. 닉네임 적어 주셔도 되고요. 연락처 같은 경우는 뭐예요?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려요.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구독자방, 자, 구독자방 안내 드릴 거니까 연락처만큼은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자, 주식노트 여기다가 뭐 영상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그럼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또 여러분들 갖고 계신 그런 종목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거 피드백 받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 것도 제가 해드릴 거니까 여기다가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그리고 비중 적어주시면은 제가 다 확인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 남겨드릴 테니까 이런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제출하셔서 이런 거 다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런 거 한 푼도 받지 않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다른 분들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아니, 주식 잘하면 혼자 하지 왜 굳이 사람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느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내가 아는 걸 혼자만 알고 있으면 그건 결국 내 주변도 나도 같이 그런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주식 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는 잃고 누구는 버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그런 손전등이 되어서 불안한 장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누군가에겐 시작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이제 모르는 거 알려드리는 그런 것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부담 없이 저한테 말씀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이 미코 확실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인데도 이런 마이너스를 보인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혼자만 갖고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우리가 갖고 있고 새롭게 수익을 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지금 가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거 확실하게 미코 수익 얻어가실 분들 제가 말씀해 드린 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단 두 글자 미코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모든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확실히 수익 나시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미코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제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힘내서 영상 만들고 수익 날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